여보세요.
똥눈이?
어?
똥눈이?
다 넣었어.
다 넣었어?
응.
왜 짜증내?
너가 똥 누냐고 그랬잖아.
<laughs>
<laughs>
방에 있어?
어, 누워서 슬픈 노래 듣고 있어.
<laughs> 왜?
외로워서.
<laughs>
<laughs>
자식이.
밖에 나왔니?
아,
담배 피러 나왔니?
아.
담배 피러 나오면 전화해야지.
<laughs>
아, 아침에, 아, 아까도 전화해야지.
아침에도?
아니, 아침에 말고. 몰라.
왜 이래?
<sighs>
자식이.
담배 피고 있구만.
음,
아주 쪽쪽 빠는 소리가 들리네요.
아니, 근데 쪽쪽 안 빨았는데.
아, 뻐끔했어?
음, 어.
그래? 알았어.
<laughs>
음.
아,
아, 그거 사냥의 시간 자기 안 봤나?
사냥의 시간 좀 보다가 말았어.
재미없었어?
그, 무슨 도박장 터는 거, 그 부분 보다가 말았어.
어. 왜 재미없어서 안 봤어?
음, 별로.
진짜?
내 취향은 아니더라고.
그래?
어.
영화관에서 나, 영화관에서 개봉했으면은 안 봤을 것 같아?
음,
내가 보자 그러면.
봐야지.
<laughs> 아니야. 나 혼자 볼게.
아니야, 봐야지.
<laughs> 아니, 진짜 난 재밌었는데. 그 뒤에가 더, 그 뒤에가 더 재밌는데.
재밌었어? 그래?
응, 털고 나서가 스릴 넘친단 말이야.
알았어. 털고 나서 볼게, 그러면.
응, 그 이어서 봐, 빨리.
알았어.
어, 나랑 대화해야 돼, 그리고.
알았어.
응, 물어볼 거야, 줄거리.
어, 어, 자식이 왜 이래?
<laughs> 혼자 있으니까 그렇지. 집에 가면, 집에 가면 나 이렇게도 못한다고.
그러니까 얼른 어머님 집 가. 어,
알았어, 얼른 들어가.
알았어. 나갈 때 연락해.
알겠어.
음.
응, 응.